그리고 뭐가 죄송한데요?
죄송합니다.
죄송할 일 하지 말았어야지. 쓰레기. 이런 느낌입니다. Method를 해야 됩니다. 누가 10,000원 줘봐요. 좋아하는 연기가 안 돼요. 10,000원 있는 사람. 근데 잠깐만 친구야, 일로 와봐.
낭수 멤버십 프리미엄 가입 시 신의상 선공개라네요.
너 어디 학교, 너 몇 학년이야? 너 몇 학년이야? 너 어디 학교 다녀? 아, 너 땡땡. 안 돼!
마감 지각사유요?
<laughs> 안 돼!
사장님이 귀여워서 늦었습니다.
왜 작업자분들 왜 자꾸 후원하시는 거예요? 왜 payback 하시는 거예요? 감사합니다, 명태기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10,000원만큼 리액션 해주세요.
10,000원이랑 사랑에 빠진 리액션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굉장히 엄청난. 네, 덕분에 10,000원이나 후원해주신 덕분에 무사히 하트 리액션 할 수 있었습니다. 그거는 제가
너 뒤져서 나오면 10원에 한 대.
아니 또 요새는 10원에 한 대 너무하고 그래도 물가상승 고려해가지고 200원에 한 대로 하겠습니다. 친구야, 너 잠깐만 이리 와봐. 너 어디 학교 다녀? 너 몇 학년이야? 아, 너 2학년이야? 아, 나 3학년인데 너 땡땡중학교 다니면 네?
주식도 포함인가요?
<laughs> 뭐라고요? <laughs> 너무 어른이야. 티스톤들 너무 어른이잖아. 너 2학년이면, 너 땡땡중학교 2학년이면 2학년에 박규태 알아? 박규태, 아, 몰라? 아, 몰라? 근데 친구야, 너 노래방 온 거야? 아, 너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데 내가 돈이 없어가지고 나 규태 친구인데 나 돈 좀 빌려주면 안 될까? 내가 갚을게. <laughs> 라는 그냥 장난 상황극이었고 달라고 한 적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저도 당해서 아는 거예요. 저도 당해서 알아요. 감사합니다. 응? 아, 여러분들이랑 이제 티키, 타카. <laughs> 아니, 주지 말라고!
의역이요?
주지 말라고요. 주지 안 된다고요. 주면 이상해진다고요. 야, 여러분들이랑 티키, 타카, W, W, E. E입니다.
여기까지 방송용이고 빨리 돈 쏘시라네요.
아니에요. <laughs> 아니에요!
세 곡이면 괜찮아. 혹시 더 필요해?
나 근데 나 가수 되고 싶어가지고 나 목 관리해야 돼.
뭐, 물도 마셔야 한다고?
나 가수 되고 싶어가지고. 감사합니다. 네? 아니, 그냥, 아니, 그거 도네로 이렇게 티키 하시니까 타카 한 거죠. 티키, 티키, 타카 한 거죠.